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 이재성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부산시당 위원장은 회동을 갖고 부산금정 후보 단일화 논의는 중앙당의 위임에 진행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정당 간 후보 단일화는 통상적이고 묵시적인 전제가 있습니다. 양당 후보 모두 훌륭하나 어느 후보가 더 훌륭한지를 합리적이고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논의해가는 것입니다. 앞서 회동에서 민주당 후보를 폄하한 것에 대해 저는 조국 혁신당 지도부가 유감을 표해달라 정중히 요구했습니다. 어제는 우리 당에서 우리 당을 심각하게 비방한 조국혁신당 황현성 총장의 해임을 요구했음에도 다시 무례한 변칙을 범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단일화 문제는 중앙당에 위임한다는 기존의 합의를 재확인드립니다. 단일화에 필요한 협의는 중앙당 지원당, 부산시당 선대위에서 조국혁신당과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